이승기와 이다인의 결혼식이 공개됐다. 이날 혼주석에 있는 이다인의 어머니 견미리의 모습도 포착됐다.
아름다운 세상이 여기 있어줘서.
이날 초호화 하객들이 대거 참석했는데 강호동의 모습도 보였고 유재석과 이경규가 함께 온 모습이 포착됐다. 이 밖에도 배우 한효주, 이순재, 이세영, 규현, 차은우, 디자이너 박술녀 등 스타들과 유명 인사들이 하객으로 대거 참석해 두 사람을 축하했다. 이승기와 이다인이 7일 결혼식을 올렸다. 두 사람의 결혼식은 서울 강남구 그랜드 인터컨티넨탈 서울 파르나스 호텔에서 진행됐다. 이날 결혼식 사회는 유재석과 이수근이 맡았으며 이적이 축가를 불렀다. 주례 없는 결혼식으로 결혼식 전체는 손지창이 총괄한 것으로 전해졌다. 두 사람의 결혼식은 친인척과 지인만 초대한 비공개이지만 이다인의 어머니가 배우 견미리이고 이승기 또한 연예계에서 인맥관리 잘하는 연예인이기에 하객으로 다수의 유명 연예인이 참석해 주목을 받았다. 특히 호텔에는 두 사람의 결혼식을 알리는 로맨틱한 안내도 있어 눈길을 끌었다. 이승기와 이다인은 결혼식을 올린 후 따로 신혼여행을 가지 않고 일에 집중할 것으로 전해졌는데 이승기는 현재 JTBC 예능 피크타임 MC를 맡고 있으며 다음 달 4일부터 서울을 시작으로 아시아 7개국을 순회하는 투어 콘서트를 다닐 예정이다. 이다인 또한 새 드라마 촬영으로 두 사람은 결혼식 이후에 바쁜 스케줄로 신혼여행은 따로 하지 않는 것으로 전해졌다.